오!
오, 망했다.
왜요? 프리티에스더.
안녕, PrettyEsther 에스더. 자, 오늘은 틱유를 할 건데요.
아니, 무슨 틱류예요?
중국당면 만들기 와!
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까까!
틱톡에서 유행하는 거 해보기.
자, 중국당면 만들기 어렵나요?
아니요, 쉽습니다.
자, 준비물은요?
첫 번째 준비물은 감자전분이고요. 감자전분은 99.9%가 잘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가격은 이마트에서 3,280원에 샀습니다. 두 번째는 물, 계란컵 또는 종이컵.
계란컵이요?
아니요, 계란컵이요. <laughs> 그리고 납작한 접시, 그리고 수저가 그리고 숟갈 필요합니다. 자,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틱톡에서 유행하는 거 해보기.
종이컵에 반 정도 부어줍니다.
일단 반 정도 부어주고요.
그 다음에 빈 볼에다가 투하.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넣어줍니다.
얼만큼 부어주나요?
반이요.
우와.
그리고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섞어, 섞어!
골고루 잘 섞어줘야 돼요. 오!
오!
처음엔 약간 좀 단단하네요. 이제 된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숟가락으로 옮겨놨습니다. 바닥이 잠길 때까지 이러면 됐습니다. 양이 적어서 하나 더 만들게요. 자, 이제 다 됐으니까 전자레인지로 바로 오죠. 이제 1분 돌려줍니다. 자, 뜨거운 거 조심하시고요. 곧바로 가겠습니다. 찬물에다가
얼만큼 씻어요?
그냥 대충 씻으면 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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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오, 대박! 오, 이번에 성공인가요? 모양이 지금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네, 자르겠습니다. 칼 조심하시고요.
네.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오!
근데 칼로 잘라야지 모양이. 아니, 자르기가 힘드네 이거. 아, 모양.
<laughs>
아, 잠깐. 아, 이게 뭐야 여기 지금. 아, 저희는 항상 어설퍼요. 자,
네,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아, 물로 저는 한 번 더 씻을게요.
네.
여기다가 담겠습니다. 근데 모양이 좀 많이 어설프네요.
아, 모양이 좀 아쉽네요. 그쵸?
어쩐지 잘 된다 싶었어요. 자, 두 번째 떼보겠습니다.
오! 안 떨어질까요?
망했다.
왜요? 아, 이 모양이 왜 이러갑니까 이거 좀. 좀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오! 오. 아, 구멍도 뚫렸어요. 아! 아니. 아!
굴리면 괜찮아질 거예요.
아, 지금 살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지금 심폐소생술로 살리고 있습니다. 됐어요. 오, 살아났어, 살아났어. 오, 살아났어요. 오, 마지막 주자. 완성!
틱톡에서 유행하는 거 해보기.
짜잔!
우와!
그리고 여기도 짜잔!
아니, 괜찮게 된 것 같아요.
이것도 반성공입니다. 모양만 괜찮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럼 이제 만들었으니까 먹어야겠죠? 근데 이걸 생으로 먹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신전떡볶이에다 먹어봅시다.
어디다 먹어요? 자, 어머니 떡볶이 넣어주세요. 드드드드드드드드드. 오, 국물이 많아, 국물이 많아. 오, 우와, 국물 많아. 우와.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니, 모양은 이래도, 오, 만들어질 거. 오, 오, 우와. 이야. 자, 파파 하나 주세요. 아이, 뭐예요, 이거 조그만 거.
흘릴까봐요.
아, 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오.
<laughs>
아, 진짜.
됐어.
주세요. 아, 오, 맛있어, 맛있어. 오, 맛있어. 드드드드드드드드드. 시식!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우와!
매워.
아, 매워요? 아, 신지 좋아한대.
틱톡에서 유행하는 거 해보기.
오늘 이렇게 중국당면을 만들어서 먹어봤는데요. 모양은 그랬지만 그래도 맛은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틱유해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